안녕! 오늘은 당근라페 레시피와 당근의 어마어마한 효능을 파헤쳐 볼 거예요. 당근, 그냥 먹으면 왠지 밍밍하잖아요? 으이구, 맛없어. 근데 라페로 만들면 아삭아삭, 상큼. 이 맛에 당근 먹는 거죠. 매일 먹고 싶어질걸요? 자, 그럼 당근라페 황금 레시피 공개. 준비물은 간단해요. 당근, 소금, 후추, 올리브 오일, 레몬즙, 꿀 또는 설탕. 당근은 채칼이나 칼로 얇게 썰어주세요. 어떻게? 얇게. 소금, 후추 넣고 살살 버무린 다음 올리브 오일, 레몬즙 넣고 shake it shake it. 아, 향긋한 냄새. 마지막으로 단맛을 위해 꿀이나 설탕 살짝. 취향껏 조절하세요. 이게 끝이라고요? 네. 정말 간단하죠? 근데 당근이 얼마나 몸에 좋게요? 눈 건강에 최고. 눈이 땡글땡글해지는 느낌. 비타민 A 덩어리거든요. 피부 미용에도 좋고 항산화 효과까지. 아, 이 똑똑한 당근. 게다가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변비 탈출에도 도움을 준대요. 그러니까 당근라페는 맛과 건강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거예요. 안 먹을 이유가 없겠죠? 오늘부터 당근라페 해 먹고 우리 모두 건강해져요. 맛있는 당근라페 지금 바로 만들어 보세요.